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시편 사십구 편 십삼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사십구 편 십삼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읽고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자신을 믿는 어리석은 자들과 그들의 말을 기뻐하며 따르는 자들의 운명이다. 그들은 양처럼 스올로 끌려가고 죽음이 그들의 목자가 될 것이다. 아침이 오면 정직한 사람은 그들을 다스릴 것이다. 그들의 아름다운 모습은 시들고 스올이 그들의 거처가 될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히 내 목숨을 건져주시며 스올의 세력에서 나를 건져주실 것이다. 어떤 사람이 부자가 되더라도 그 집의 재산이 늘어나더라도 너는 스스로 초라해지지 말아라. 그도 죽을 때에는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며 그의 재산이 그를 따라 내려가지 못한다. 비록 사람이 이 세상에서 흡족하게 살고 성공하여 칭송을 받는다 하여도 그도 마침내 자기 조상에게로 돌아가고 만다. 영원히 빛이 없는 세상으로 돌아가고 만다. 사람이 제 아무리 위대하다 해도 죽음을 피할 수는 없으니 미련한 짐승과 같다. 아멘. 요즘에 그 티비를 켤 일이 없어서 어떤 광고가 어, 티비 속에서 나오고 있는지 전 잘 모릅니다. 그러나 티비 광고가 아니더라도 제 주변에는 저의 소유욕을 자극하는 광고들로 넘쳐납니다. 실제로는 필요한 것 아닌데 이런저런 제품들이 제 삶을 더욱 윤택하게 해줄 수 있다, 편리하게 해줄 수 있다, 그러니 구입해라. 그런 유혹들로 가득한 광고들입니다. 뭐 광고뿐이겠습니까? 제가 사는 집에 대한 소유욕을 불러일으키는 얼마나 많은 유혹들이 제 옆에 도사리고 있는지 모릅니다. 이런 세상 속에서 살아가다 보면 지금 살고 있는 현실에 대한 집착과 탐닉으로 인해서 어, 내, 나의 죽음에 대한 감각이 무뎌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직 현재의 풍요와 넉넉함을 목적으로 무한 경쟁의 쳇바퀴 속에서 죽음에 대한 지혜를 잊은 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저는 이것이 오늘날 우리 현대인들의 단상이 아닐까 싶었습니다. 이런 시대 속에서 여러분, 그 메멘토 모리라고 그 라틴어 말이 많은 것을 좀 생각하게 해줍니다.
이 말의 뜻은 자신의 죽음을 기억하라 또는 너는 반드시 죽는다는 것을 기억하라 라는 그런 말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말이 나온 그 유래는 이렇습니다. 과거 로마 시대에 원정에서 승리를 거두고 개선하는 장군이 시가행진을 할 때 노예를 시켜서 행렬 뒤에서 큰 소리로 메멘토 모리를 외치게 한 것에서 어, 유래한 것인데요. 이 행위가 가지는 의미는 이런 겁니다. 전쟁에서 승리를 했다고 너무 우쭐대지 말아라. 오늘은 개선 장군이지만 너도 언젠가는 죽으니 겸손하게 행동해라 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메멘토 모리를 외침으로 인해서 죽음이 언제나 생과 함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해주는 것이죠. 어, 이 메멘토 모리와 관련된 이야기가 로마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어, 미국 남서부 지역에 거주하고 있는 그 아메리카 원주민 나바호족에게서도 이 메멘토 모리의 지혜를 어, 들을 수가 있어요. 그들은 또 이렇게 죽음의 지혜를 나누곤 했다고 합니다. 내가 세상에 태어날 때 너는 울었지만 세상은 기뻐했으니 내가 죽을 때 세상은 울어도 너는 기뻐할 수 있는 삶을 살라. 아, 이런 말로 죽음의 지혜를 나누곤 했다고 합니다. 아, 이처럼 죽음에 대한 생각은요, 오늘의 삶을 어떤 의미에선 좀 더 완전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지 않나 싶습니다. 로마 시대 승리한 이후 교만할 수 있었던 그 장군의 마음에 죽음을 생각해서 겸손한 오늘을 살도록 하거나 나바호족과 같이 기뻐할 수 있는 오늘의 삶을 살도록 인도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죽음에 대하여 기억하라고 가르치십니다. 오늘 말씀이 바로 이 주제를 다루고 있죠. 그런데 세상에서 다루고 있는 죽음에 대한 지혜와 성경이 가르치는 죽음에 대한 지혜가 서로 다른 면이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르치는 메멘토 모리는 죽음 이후의 삶을 다루고 있지는 않아요. 죽는다는 것을 기억해서 오늘을 충실하게 살라는 사실 그 이상을 나아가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가르치시는 죽음에 대한 지혜는요, 죽음 너머를 바라보는 시야를 소유하게 하고요. 그래서 오늘의 고난을 인내하고 소망 속에서 살아갈 힘을 얻게 해준다라는 것에 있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시인이 말하는 것을 한번 들어보세요. 시인은 부와 권세를 의지하며 사는 것이 죽음 앞에서 얼마나 의미 없는 것인지를 말하지만 또 한편으로 이 죽음에서 구원 얻게 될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그들은 양처럼 스올로 끌려가고 죽음이 그들의 목자가 될 것이다. 여기서 그들은요, 부와 권세를 의지하고 그것만을 자랑하며 사는 사람들을 말해요. 그런데 지금 그들의 목자가 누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죽음입니다. 물론 죽음은 모든 사람들의 목자입니다. 모든 사람은 죽음을 피할 길이 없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죽음이 목자가 아닌 사람들이 있어요. 바로 하나님의 백성 성도들입니다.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히 내 목숨을 건져주시며 스올의 세력에서 나를 건져주실 것이다. 아멘. 하나님은 성도의 목자가 되어주십니다. 하나님의 양인 성도는요, 목자의 이끌림을 따라 죽음의 세력에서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목자가 아닌 사람들은 죽음이 그들의 목자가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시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땅에서 부와 권세를 추구하며 그런 것을 가진 사람들과 자신을 비교하면서 초라해지지 말라고 말합니다. 세상의 모든 영화는 그 끝이 있습니다. 시인은 모든 것에 끝이 있다는 면에서 그 모든 것을 추구하는 사람들, 끝이 있는 것을 추구하는 사람들, 미련한 짐승과 다를 바가 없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 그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을 부러운 눈으로 바라보지 말라는 것이죠. 여호와 하나님에 의해 죽음에서 구원을 얻고 그분이 나의 영원한 목자가 되어주신 것을 주목하고요. 이 진리로 오늘을 견디며 인내하며 감사함으로 지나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삶 속에서 내게 없는 것을 바라며 누리기를 원하는 아, 그 욕망을 잠재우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지요. 그러나 아, 이 아침에 이 일을 두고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좀 소원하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소유를 추구하면서 살기에는 이 땅에서 우리의 삶이 너무나 짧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죽음을 기억하는 메멘토 모리의 그 지혜도 필요하겠지만 오늘이라 불리는 이 땅에서의 삶 또한 화살처럼 빨리 지나가고 있음을 아는 지혜도 여러분 필요하죠. 소유를 추구하는 세상 속에서 여러분 소명을 따라 사는 사람들이 되십시다. 하나님은 우리를 무엇을 마시며 무엇을 입고 또 어디에서 누우며 잘까를 고민하는 이런 소유를 위한 삶으로 우리를 부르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통치와 그분의 구원하심을 나를 통해 이 땅에 이루시는 그 소명으로 부름받은 줄을 믿습니다. 그러니 이 아침 이렇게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하면 어떨까요? 주님, 나를 통해 이 땅을 다스려 주십시오. 주님, 나를 통해 이 땅이 구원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다 주님 만나게 해주십시오. 오늘 시인이 전하는 죽음에 대한 지혜가 소유를 추구하며 자랑하는 이 시대 속에서 우리의 성도됨의 정체성을 지키고 하나님께서 부르신 대로 살게 하는 능력으로 임하기를 바랍니다. 시인이 전하는 말씀을 읽어드리며 오늘 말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리 대단한 부자라 하여도 사람은 자기의 생명을 속량하지 못하는 법. 하나님께 속전을 지불하고 생명을 속량할 사람은 아무도 없다. 생명을 속량하는 값은 값으로 매길 수 없이 비싼 것이어서 아무리 벌어도 마련할 수 없다. 죽음을 피하고 영원히 살 생각도 하지 말아라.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히 내 목숨을 건져주시며 스올의 세력에서 나를 건져주실 것이다. 아멘. 이 모든 말씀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이 진리를 붙들고 오늘 또한 감사와 인내와 기쁨으로 살아내십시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 죽음을 내다보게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떤 사람도 죽음에서 자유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시인의 죽음이 목자가 된다는 말이 음, 마음에 와닿는 아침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모든 성도는 이제 더 이상 죽음이 목자가 되지 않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성도의 영원한 목자가 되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목자의 음성을 따라 그분이 인도하시는 길을 향해 나아가는 줄 믿습니다. 주님, 세상의 소유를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오직 나를 죽음의 세력에서 속량하신 주님의 은혜를 맛보며 주님의 영광을 위해 남은 여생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사명을 따라 살다 나의 주인이신 주님을 만나 뵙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